내접하는 삼각형 넓이가 언제 최대인가? 최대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만약에 요런 거기 방정식이 주어진 타원은 요렇게 되겠죠. A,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여기에 내접하는 요런, 아이고, 요런, 요런, 요런 삼각형 넓이가 언제 최대인가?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원으로 확장해서 생각해보면, 원으로 확장해서 생각해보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은 언제 넓이가 최대예요?
정상.
정삼각형일 때 넓이가 최대잖아요.
네.
그거 증명을 어떻게 할 수 있겠니?
한 변 고정해놓고 그 이등변 삼각형일 때 넓이가 최대인 거 보이고 그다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다음
그럼 다른 거 고정해놓고 또 이등변 삼각형일 때 최대가 하면 그 과정이 계속 반복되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일 때 최대인 걸 보이고 그럼 이제 아
각도에 대해서 시그마 2분.
아니면 sin A 더하기 sin B 더하기 sin R이 최대일 때가
그러면 한 변의 길이에 대해서 식이 나오니까.
지금 이야기한 방법을 그걸 귀류법으로 써도 될 것 같아. 귀류법. 이 귀류법이 뭐냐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가 정삼각형이 아님을 가정하는 거예요.
어,
정삼각형이 아님을 가정하면 길이가 다른 두 변이 존재하잖아.
네, 그래.
이등변 삼각형이라도 길이가 이거랑 이거는 길이가 다를 거잖아. 정삼각형이 아니라면.
네.
그래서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삼각형 중에 넓이가 최대인 게 넓이가 최대 <laughs> 원에 이렇게 내접하는 삼각형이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정삼각형이 아닌 게 넓이가 최대임을 가정하면 요런 것처럼 길이가 다른 두 변이 존재하는 거야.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라도 다른 두 변은 존재해. 그럴 때 이거보다 넓이가 더 큰 게 존재한다는 걸 찾으면 되잖아요. 그거를 금방 이 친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밑에 그 넓이가 다른 변 말고 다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서, 이게 왜 이러지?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서 만나는 교점에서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면 원래 것보다 넓이가 더 크잖아요. 밑변은 길이가 같은데 높이가 더 길어지니까. 그래서 원래 거가 최대라는 사실의 모순. 최대인데 더 큰 걸 잡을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증명을 하면 되겠죠. 이 증명의 논리적 비약 어떤 게 있을 것 같아? 이게 사실 좀 약간의 문제가 있는데, 이 증명은 증명 과정의 큰 흐름을 보면 만약에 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가 정삼각형이 아니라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잖아.
네.
그 말은 넓이가 최대인 게 존재한다는 건 전제로 깔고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최대값의 존재성에 대해서는 전제로 깔고 출발하는 거가 살짝 좀 찝찝하긴 하지만 그게 존재한다는 것만 생각하면 지금 금방 했던 것처럼 뭐 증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증명하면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방금처럼 저렇게 하면 정삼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건가요? 저러면 한 변, 한 고정된 변에 대해서 이등변 삼각형이 최대인 걸 증명하는 거예요.
이건 귀류법으로 최대값을 갖는 게 정삼각형이 아니면 모순이 생기는 거지. 그것보다 더 큰 게 존재하니까. 그래서 이제 정삼각형인 게 증명이 된 거지.
선생님, 그 최대값이 있다는 걸 전제로 깔고 간다는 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넓이가 최대인 삼각형이 존재 안 할 수도 있거든. 넓이가 최대인 삼각형이 존재 안 할 수도 있거든.
어떻게 존재?
그러니까 최대값의 존재성이 보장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지.
다 넓이가 같다거나 그런 거였어요.
이제 다 넓이가 같으면 최대값이 존재하는데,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예를 들어 뭐 어떤 게 어떤 이런 축에 이게 뭐 그냥 이게 단순하게 생각한 거라서 뭐 좀 쌈박한 예는 아니지만 여기 1,1이 있잖아. 여기에 뭐 0,1이 있어. 그런데 함수의 범위가 이제 x는 1 이상일 때만 주어져 있는 거야. X는 1 이상일 때만 주어져 있어. 그러면 x는 1 이상인 범위에서 주어진 이 그래프 위에 움직이는 점이 있어. 그럴 때 요 넓이의 최대값은 얼마겠어?
존재하지 않는
이건 삼각형 넓이 최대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상황이 어떻게 주어지느냐에 따라서 그 넓이가 최대인 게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런데 문제에서는 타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잖아.
예.
그러니까 최대값이 존재한다고 보고 설명을 하면 아까 전처럼 설명하는 게 문제되는 게 없는데, 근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최대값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존재성을 보장하지 않으면 이제 그 증명이 문제가 된다는 거지. 근데 여러분 미적분학 배우면서 최대 최소의 정리를 정말 중요하게 배우잖아. 그 닫힌 구간에서는 항상 최대값 최소값을 가진다고. 근데 그것도 생각해보면 사실 당연한 거잖아. 근데 그런 걸 굉장히 중요하게 그렇게 배우는 이유가 뭐냐면 증명 과정에서 최대 최소 값의 존재성이 정말 유용하게 쓰이거든. 어떤 굉장히 중요한 사실들을 증명할 때. 그래서 그런 정리를 이제 중요하게 배운단 말이지. 그런 것처럼 최대 최소값의 존재성을 보장하는 건 중요한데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보장이 안 되지만 아까 이야기했던 건 이걸 이제 존재한다고 생각하고 풀면 그렇게 된다는 거지. 나머지 부분은 그냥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통 우리가 이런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할 때 얇은 판의 부피를 구해가지고 더하잖아.
예.
그런 방법을 그 디스크 방법이라 그러거든. 얇은 판. 근데 그 입체도형이 만약에 회전체라면 일반적으로 회전체의 부피를 구할 때 그렇게 얇은 판의 부피로 더하는 방법을 와셔 방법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써. 와셔 방법. 여기 보면 여기 와셔 방법 있잖아.
어, 예.
아, 이렇게 봐야 되겠다. 그냥 판의 부피를 더하는 거 말고 회전체의 부피인데 보통 디스크라 하면 원판이니까 마찬가지로 디스크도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는 건데 중간에 구멍이 있는 그 디스크를 와셔라 그러거든.
어,
아, 그 나사에 끼어있는 동그란.
그 검색을 해봤거든. 와셔. 이거 와셔 나옵니다. 와셔.
우와.
아,
중간에 세탁기가 나오는 건 이 세탁기도 그 드럼 와셔라 그러거든. 그래서 이런 세탁기가 나오는 거고 이런 걸 와셔라 그래.
사람 이름이구나.
저런 와셔의 부피를 더하면 특히 이제 중간에 구멍이 뚫려 있는 회전체의 부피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거를 그렇게 구하는 게 일반적인 이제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인데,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와셔 방법하고 쉘 방법. 그 원주 껍질을 기본 도형을 해서 부피를 더하는 방법이 있거든. 그 쉘 방법은 두 번째 단원에서 나오는 거고, 와셔 방법은 첫 번째 단원에서 나오는 건데, 뭐 다 배워서 알고 있는 거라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따지고 보면 이런 그 와셔 방법에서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큰 반지름의 원판에서 작은 반지름의 원판을 빼면 와셔의 부피, 빼가지고 dx를 곱하면 와셔의 부피가 나오는 거니까 그걸 다 적분하면 입체 도형의 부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구하면 됩니다. 혹시 이 연습 문제에서 질문 있나요? 질문 없으면 이거 하나만 이야기합시다. 여기에서 보면 x축, y축 0부터 파이까지 이게 y는 sin x라 해봅시다. Y는 sin x 1. 그거하고 y는 c, y는 c. 이 그래프를 지금 이 문제는 y는 c에 대해서 회전시킨 회전체 부피가 최대 최소가 되는 상황을 다루는데, 그거 말고 만약에 수능 문제에서 종종 어려운 문제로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sin x 마이너스 c의 절대값 0부터 dx, 이게 언제 최소가 되는지를 판단하는 문제가 종종 나오거든요.
네.
지금 여기에서 sin x의 c를 뺀 것의 절대값 기호가 나타내는 의미는, 여기에서의 의미는 지금 요 부분, 아이고, 요 부분, 요 부분, 이거 넓이잖아.
네.
근데 이게 언제 최소가 되는가를 판단할 때도 예전에 한번 이야기했던 것처럼 C를 변화시켜 가면서 증가하는 부분과 줄어드는 부분을 비교하는 게 유용하게 쓰여요.
네.
만약에 지금 이 상태의 C를 점점 위로 올린다고 생각해봐. 그럼 C를 증가시키는 거지. 그럴 때 이 내가 형광펜으로 칠해놓은 이 부분이 증가하는 부분은 어디냐면 지금 이 부분이 증가하는 거잖아.
네.
저 얇은 띠만큼의 넓이가 증가하는 거고 요 부분만큼은 감소하는 거예요. 그래서 증가하는 띠와 감소하는 띠의 면적을 비교해 보면 지금 이 그림 상황의 C에서는 증가하는 부분이 커, 감소하는 부분이 커? 감소하는 부분이 커요. 요만큼의 띠가 감소하잖아.
네.
요만큼이 증가하고, 그러니까 감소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여기 이 상황에서는 C를 올릴 때 감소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C가 여기 있으면, 올라가다가 여기까지 왔어. 여기 있으면 지금 이만큼이 감소하는 거고 요만큼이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지금 C가 증가하고 있는 상태겠죠.
네.
그럼 여러분들 생각에 딱 어떤 C에서 최소값을 갖겠어?
가운데 길이가 같은 길이가 2분의 8.
감소
그죠? C가 2분의 1일 때가 아니고, C가 2분의 1일 때가 아니고 여기에 선을 그었을 때 요 길이와, 다시 말하면 증가하는 부분과 요 길이, 감소하는 부분의 길이가 같을 때 최소가 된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단 말입니다.
T.
다시 말하면 이거 지금 전체 길이가 파이잖아. 그러니까 증가하는 부분, 감소하는 부분이 얼마씩 나눠 가질 때 2분의 파이씩 나눠 가질 때가 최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그럼 이 x의 값이 얼마일 때가, 그죠?
4분의 3.
요게 4분의 파이, 그러니까 사인 4분의 파이가 c일 때가 최소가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런 넓이의 증가 감소를 판단할 때도 증가하는 부분과 감소하는 부분을 비교하는 그런 전략이 유용하게 쓰인다라는 거를 알고 넘어갑시다. 다른 부분은 뭐 여러분들 풀어보고 또 해설이 다 있기 때문에.
방금 그 60번 문제는 그러면 짝수번인데 저 내용은 몰라도.